제십팔 장. 모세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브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네 장인 나 이드로가 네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 두 아들과 더불어 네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다 유월절 사건으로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군대처럼 전쟁에서 승리하여 전리품을 취득하여 나오는 듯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여호와의 군대다라고 칭하셨지요. 그들은 애굽의 노예였고 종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여호와의 군대라 이야기하며 그들의 존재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리셨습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하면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버리신 것이죠. 홍해를 건너시면서 애굽의 군병들은 다 죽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자유인이 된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들이 새로운 존재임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 옛 사람은 죽고 옛 이스라엘은 죽고 새로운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것이죠. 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세례를 받음으로 옛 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와 동일한 것입니다. 그들이 처음 만난 것은 홍해를 건넌 이후 처음 만난 것은 마라의 쓴물이었죠. 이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그 존재, 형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의 변화이며 곧 우리의 변화입니다. 쓸모없던 뭐, 어, 쓴물이 이제 사람들에게 어, 그 갈, 갈증을 해결하는 단물이 되듯이 이스라엘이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새로운 피조물에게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삶의 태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마라의 쓴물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시하십니다. 너희들은 나의 율법, 율례와 법도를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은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삶의 스타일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뒤의 사건이 만나를 먹이심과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땅에서 나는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공하시는 양식을 먹어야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새로운 삶의 스타일이 되었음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방식으로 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게 되면 아말렉 족속이 공격해 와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직접적으로 경험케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세월을 통해서 새로운 삶의 스타일을 만들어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곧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땅을 사는 방향성입니다. 우리가 예전 죄된 모습에서 인간 본성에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 나라의 스타일로 살아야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인생의 여러 어려움들, 또 고난들, 또 이 세상에서의 부딪힘들, 이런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져서 이제 영원한 천국 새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그 성령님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예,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격적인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시내산에 도착하여서 모세는 그의 장인 이드로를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이드로는 모세가 이 시내산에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듯합니다. 이 시내산 근처에 이드로의 족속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모세 역시 이 시내산에서 양을 치다가 하나님을 만났죠. 이드로의 거처와 매우 가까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드로는 깜짝 놀라서 모세가 정말 왔단 말인가, 자기 민족을 데리고 정말 왔단 말인가, 이 소식을 풍문으로 들었는데 이제 눈으로 직접 보게 된 것입니다. 굉장히 보고 싶었을 것이고 너무 궁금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 세계 최대 강대국인 애굽에서 이 모세, 말도 제대로 못하고 양치던 놈이 어떻게 자기 백성을 구원해냈을까, 너무너무 흥분되는 마음으로 찾아왔을 것입니다. 어, 모세를 찾아올 때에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 여기 게르솜과 엘리에셀이 등장하는데요. 그의 이름을 여기에 기록해 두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유일하게 예, 게르솜은 이미 한번 등장했지만 엘리에셀은 처음 등장하는데요. 예, 그의 이름이 게르솜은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십보라를 만나서 첫 아들을 낳았는데 게르솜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이죠. 그의 심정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내가 애굽의 궁정에서 왕자로 생활하다가 내 꼬라지가 이게 뭐냐. 참 나도 한심하다 하면서 자기의 인생을 한탄하며 후회하며 이름, 이름을 지은 것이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그런 서름이 담겨있는 그런 이름이었죠. 하지만 둘째 아들을 낳았을 때는 그의 심정이 바뀝니다. 둘째 이름이 엘리에셀입니다. 그 뜻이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바로의 칼에서 나를 구원하셨다. 이제 좀 정신이 든 거죠. 아, 내가 이렇게 미디안 광야에 와서 양을 치며 생활하는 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였구나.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생각하신 거구나. 그래서 이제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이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죠. 이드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아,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경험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던 자였고 그 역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구나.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구나 라는 걸 뒤늦게 깨닫고 엘리에셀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엘리에셀을 직접 번역하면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비슷한 단어가 있는데 엘리에셀, 에벤에셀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는 그런 뜻이죠. 이제 이 이드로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가를 다 상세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고 너무너무 감격해하면서 그 고백하는 것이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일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이드로가 고백합니다. 내가 알았다. 여호와가 모든 신보다 크시다. 이제 내가 알았다라는 것은 어, 이전에 이제 이드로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지만 그 하나님을 생생하게 실제적으로 경험한 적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자기의 조상 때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고는 있었지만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정말 크신 분이구나. 당대 최고 강대국인 애굽을 다 물리친 너무너무 크신 분이구나. 이제야 비로소 내가 섬긴 하나님을 비로소 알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예, 이렇게 예, 이드로가 모세를 만나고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그들은 번제물을 드리고 희생제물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아, 이게 이제 복음의 확장성인데요. 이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은 나에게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고 이 흘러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흘러가서 연대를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제일 큰 이유가 이 복음의 확장성을 포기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겼는데 자기들만의 하나님으로 멈춰버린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할 때 계획한 것이 이 복음의 확장성입니다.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죠. 그래서 모든 열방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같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끼리 함께 연대하게 원하고 확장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을 통해서 확장되어지죠. 하나님 나라는 영역이나 혹은 땅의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형성되는 것이죠. 사람 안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경험했던 하나님이 이드로에게 확장되어지고 이게 점점점 더 편만해지는 것을 주님은 꿈꾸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는 것을 꿈꾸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이 복음은 매우 확장성과 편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교제합니다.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함께 예수 이름을 모여서 우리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고 떡을 떼죠. 또 이것뿐만 아니라 교회와 교회가 또 국가와 국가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같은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공감대가 생겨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말씀드렸는데 세계 주요 종교들이 있죠. 불교, 힌두교, 유대교, 이슬람, 기독교 이렇게 다섯 개를 꼽을 수 있습니다. 아, 힌두교는 인도 사람들만 믿습니다. 아, 이슬람은 중동의 이슬람 국가들만 믿죠. 그리고 불교는 이 동남아시아에 있는 몇몇 국가들만 믿고 있습니다. 유대교는 유대인만 믿죠. 세계 주요 종교인데 그 종교가 민족을 뛰어넘지 못하고 지역을 뛰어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 본성이 그래요. 이제 나의 것, 우리 것, 이 배타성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하지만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유럽, 북미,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 모든 오대양 육제주에 이 복음은 편만하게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크리스천들은 서로 연대하며 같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또한 각 나라에서 각 대륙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함께 듣고 함께 나누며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이제 송도에서 로잔 대회가 있는데 전 세계 복음주의 진영에 있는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또 평신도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각 대륙에서 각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나누고 또한 이 전 세계 복음주의 진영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까를 서로 논의하고 결정하는 것이 로잔 대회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예. 아프리카는 유럽의 많은 국가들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종살이를 하였고 노예로 팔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놀라운 일이 있었고 현재 아프리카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또 자신들을 노예로 팔았던 그 백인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고 함께 예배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 일은 뭐 이미 미국에서도 있죠. 여전히 인종 갈등이 있지만 그들을 노예로 부렸던 백인들과 흑인들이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이런 일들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팔레스타인하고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고 있지만 이 이야기 역시 몇 번 나눈 적이 있죠. 제가 그 이스라엘을 두 번째 갔을 때에는 메시아닉 주라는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인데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에요. 어, 지금 그들로부터 계속해서 기도 편지가 매일마다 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상황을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 메시아닉 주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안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같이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사람인데 이슬람 교도였는데 예수를 믿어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전혀 화해할 수 없는 그 사람들이 팔레스타인 사람과 유대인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놀라운 현장, 그것이 복음입니다. 또는 어떤 공동체는요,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함께 있는데 팔레스타인 사람이 그 교회의 지도자가 된 교회들도 있어요. 유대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을 함께 경험하였기 때문에 함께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제 북한과 남한은 너무나 다른 그런 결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과 남한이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인가? 그것은 복음입니다. 복음만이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드로와 모세가 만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며 함께 예배드리는 이 장면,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감격적인 현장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이드로와 같은 마음, 또 모세와 같은 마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다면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우리 지체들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 있다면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떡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바로 그 복음의 공동체입니다. 또 내 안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다면 자랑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모세가, 이드로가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보니까 이 모세가 재판을 하냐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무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옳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모세가 뭘 하고 있었는가? 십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일이 뭐였냐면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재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들이 서로 다투는 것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아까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꿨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제시한 게 있었습니다. 너희들은 이제부터 나의 율례와 법도를 잘 지켜라 라고 하셨죠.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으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하고 있었던 이, 이거였어요. 이제 그들이 이전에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던, 그렇게 뼛속까지 찌들어 있었던 그 종의 본성, 인간의 본성을 하나님 나라 백성의 본성으로 바꾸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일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오래 걸리고 하루 종일 그 일만 해야 되는 거죠. 모세는 좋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법에서 옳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이드로를 통하여서 그 방법을 제시한 거죠. 이게 복음의 확장성의 시너지라고 할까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장점이 있고요. 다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것이 복음의 연대를 통하여서 이게 확장되어지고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오히려 사가 되고 십이 되고 이십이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신앙의 장점이 있고 미국의 장점이 있고 아프리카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이 연대되어지면 더 아름다운 것들로 충만해지는 거죠. 복음은 반드시 연대되어야 합니다. 나 혼자만 믿어서 안 돼요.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장점이 있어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있죠.
동시에 저 사람이 경험한 하나님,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어요. 우리 안에 고립되어서 신앙생활하면 여기에서 우리는 지쳐버립니다. 더 성장하지 못해요. 한계를 만나요. 근데 이때 연대가 있어지면 이 한계를 뚫고 나가게 되고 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 복음 안에 연대, 확장성을 우리에게 강조하십니다. 이드로가 보니까 이건 옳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시합니다. 네가 하고 있는 일은 너무 잘하고 있는데 방법을 좀 바꾸자. 그래서 세 가지의 방법을 알려줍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모세가 해야 될 일, 너는 중보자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그 사건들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중보자. 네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그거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서 있는 것. 두 번째는 이십 절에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두 번째 해야 될 일, 너는 중보자인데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 율례와 법도를 잘 가르쳐라. 이게 두 번째 할 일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십일 절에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을 세워 백성 위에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행정 조직을 만들어서 자잘한 일은 밑에 사람들을 시키고 중요한 일은 네가 담당해라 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일을 모세가 진행하여서 하나님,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자로, 그리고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자로, 그리고 행정 조직을 잘 다스리는 자로 이렇게 모세가 설 수 있도록 도와주죠. 예. 오늘 이 본문에는요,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함께 찬양하며 또 각자 경험한 그 은혜를 나누면서 복음이 확장되어지고 더 충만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탁월한 영적 지도자였지만 그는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가 경험한 하나님, 그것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복음이 확장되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안타까운 것은 종종 신앙이 꽤 좋다고 하는 분들이 전혀 다른 성도들과 교제하지 않고 자기 안에 갇혀있는 신앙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분들에게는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자기 한계 안에 갇혀서 영적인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반드시 우리는 성도 안의 연대, 나눔, 서로 이것이 필요해요. 복음의 확장성, 함께 은혜를 나누고 함께 격려해주고 우는 자와 함께 울어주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웃어줄 수 있는 이런 복음의 확장성이 우리 소풍 안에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렇게 신앙을 함께 나누어서 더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을 이드로가 함께 기뻐하며 더 그 기쁨이 배가 되어지는 현장을 보았습니다. 또한 모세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이드로가 채워주고 그 공동체가 더욱 견고해지고 성장하는 것을 또한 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 안에 갇히는 것이 아니고 복음의 연대와 그리고 복음의 확장성을 깨달아 나의 신앙이 그 한계를 뛰어넘는 더 성장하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또한 다른 사람의 신앙을 돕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는 성숙된 크리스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내년에 전 세계의 복음주의 교회들이 연대하는 로잔 대회가 인천 땅에서 진행됩니다. 각 대륙과 나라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나누며 또한 전 세계 복음주의 교회들이 어디로 나아갈지 생각하고 고민하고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것이 한국교회에 영향을 미치어서 한국교회도 서로 연대하여 또 복음이 편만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